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로 생각지도 못한 시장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삼 점 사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고 이천육백 포인트가 마지막에 이탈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비슷하게 삼 점 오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죠. 그래서 이번 달은 처음과 끝이 정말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달 시장도 조금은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모두 크게 빠졌었고요. 그 하락폭도 굉장히 깊었던 것 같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방산 모든 업종들이 폭락이 나왔었고, 또 코스닥은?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모든 업종에 큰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더라도 오늘 외국인은 무려 일조 오천억의 순매도가 나왔고요. 기관도 육천억가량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동안의 외국인의 매도 패턴이 조금은 수상했다면 오늘은 그 의도를 확실하게 보여줬던 것 같고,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서로 규모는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각각 천팔백억 정도, 그 정도의 물량이 나왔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이천억 이상의 순매도가 나왔죠. 그리고 NAVER도 마찬가지로 오늘 오 퍼센트 이상의 급락이 있었고, 이 종목은 외국인보다는 기관 쪽에서 오늘 비교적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또 로봇 대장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급락도 보이는데 일단은 많은 규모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었고 연기금 쪽에서 매도 규모가 조금은 짙었던 것 같죠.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한국항공우주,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뭐 엘에스일렉트릭을 제외하면 오늘은 큰 매수는 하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기관. 기관도 거의 인버스에 많이 베팅을 했었고, 그 외에는 뭐 알테오젠, 삼성 이엔에이, 한미약품, 크래프톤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미국 증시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았지만 오늘 새벽에는 그야말로 폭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무려 이 점 팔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고, 그리고 위치상으로 보더라도 직전의 저점을 강하게 깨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종가를 봤을 때도 별다른 반등 없이 어제는 거의 원웨이로 빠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일 점 육 퍼센트 급락이 있었고, 다우지수도 영 점 사 퍼센트 빠졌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반도체 지수가 어제 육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종가를 확인하셨겠지만 엔비디아가 장중에 팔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나스닥 폭락이 하나의 주범이 되었고, 또 지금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삼월 첫째 주의 흐름도 쉽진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 국내 시장에서 많은 상승이 나왔던 업종들이 있잖아요.
자, 대표적으로 로봇 관련주, 그리고 방산, 조선, 물론 업황 자체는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종목들마저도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다음 달은 불안한 시장 흐름 안에서 충분히 고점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수도 있고, 또 한 달 뒤면 다시 공매도가 재개됩니다. 그럼 자칫하다 하나의 타겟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되고, 아무튼 정말로 생각이 많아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날에 나스닥 지수가 크게 폭락이 나왔던 결정적인 이유, 바로 트럼프의 관세 문제가 다시 떠올랐기 때문이죠. 그동안 캐나다, 멕시코는 유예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우세적이었고, 그 때문에 국내 시장도 별다른 타격 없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제는 이런 발표가 있었죠. 중국이 마약 펜타닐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삼월 사일부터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할 것이고, 캐나다, 멕시코도 마찬가지로 삼월 사일쯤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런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업종들이 지금 타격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고, 특히 그동안 고평가 논란이 있었던 업종들, 그리고 성장주와 기술주, 또 국내 기업들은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 그런 업종과 종목들이 더 큰 타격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 사일이면 국내 시장은 대체 공휴일 다음 날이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오늘은 회피 심리가 더 커졌다고 생각이 되고, 주말이나 공휴일 사이 어떤 추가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 삼월 첫날은 갭하락으로 출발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의 관세 이슈, 거기에 더해 국내 시장은 회피 심리가 많이 발생이 되었고, 그런 부분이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관세 이슈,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정말로 트럼프의 의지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자, 정말로 이게 사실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것만으로 추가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더해 추가적으로 다른 국가들도, 대표적으로 뭐 일본이라든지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겠죠. 그 국가들로 하여금 관세 문제가 다시 더 번지게 된다면 삼월 시장은 생각보다 혼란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매수하고 싶은 업종이 있다면 한번 이런 부분을 고려해보세요. 그동안 업황 대비 너무나 고평가된 종목이 아닐까? 첫 번째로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고요. 또 관세 문제라는 것은 국내 기업들은 대표적으로 수출 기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그 업종들은 아무리 업황과 시장이 좋다고 해도 조금은 중립적으로 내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시장은 첫날부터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그런 부분을 미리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또 제가 항상 주식을 투자할 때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아무리 어두운 재료가 있다고 해도 우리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입장이라면 밝은 면을 찾아보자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관세 문제로 혹시나 주가의 급락이 나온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황이 준수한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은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서도 우리가 한번 내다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식을 계속 투자할 거라면 아무리 어두운 재료가 있다고 해도 반대로 밝은 면을 조금 더 쳐다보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을 보면 코스피는 그래도 최근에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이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급락이 나오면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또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세요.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사십오 포인트까지 굉장히 과열 구간을 많이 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급락을 보면서 지금 당장은 적극적인 매수 관점을 갖지 않다고 해도 충분히 과열을 시켰었고 지금 사십오 포인트라는 것은 상승장에서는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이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저는 코스피가 과열을 시키는 구간을 잘 확인해 볼 것이고 그게 오십에서 육십 포인트였나요? 그 정도 구간까지는 조금은 관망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으로서 말씀드리면 지금은 충분히 그 구간을 벗어났죠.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다시 떠오르고 있는 관세 문제, 그게 전날에 미국 시장을 크게 타격했던 만큼 충분히 과열을 시켰다고 해도 저는 조금 더 삼월 첫째 주의 흐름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큰 그림에 대해서 코스피와 나스닥 지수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밤에는 미국의 피씨 지표 발표도 있어요. 또 다음 주부터는 중국의 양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중국 관련주가 조금 반응이 나오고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화장품이라든지 미용기기, 컨텐츠, 엔터 이런 종목들은 오늘도 조금은 선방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 업종에 대한 주가의 변동성, 그런 부분은 다음 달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흐름들을 살펴보면 자, 여기 화장품과 엔터 기업 이 두 종목은 오늘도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외에는 전체적인 모든 종목들이 파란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원전, 자동차, 반도체, 또 로봇 관련주들 다양한 업종들이 빠지는 상황이 있고, 즉 그렇다는 것은 오늘 시장은 크게 업황과는 상관없이 미국의 관세 이슈가 다시 한번 시장을 덮쳤고 그게 외국인의 수급 이탈과 함께 대체적으로 업황 상관없이 많은 종목들의 주가가 빠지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품하고 엔터기업 이쪽은 삼월 첫째 주의 흐름을 잘 살펴보세요. 어쨌든 중국 양회가 있으니까 그에 따라 어떤 주가의 변동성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고 그 방향성 자체는 지금 현재로서는 확인할 수는 없겠죠. 자, 그리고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보면 일단 SK하이닉스 이월쯤에 한 차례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저점이었죠. 한 십팔만 육천 원 되는 것 같은데 그 가격을 잘 지켜주는지 계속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또 전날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많은 에이아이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폭락이 나왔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흐름이 좋았었던 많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 그쪽 관련주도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NAVER는 제 생각에는 여기 박스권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버틴다면 다시 한번 이 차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이 종목은 절대적으로 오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면 바닥에서 매집 구간이 생길 것이고 지금보다는 이, 삼 분기 주가 반등에 대해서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흐름만 보지 마시고요. 항상 주봉상의 큰 그림을 통해서 계속 한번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처럼 코스피 코스닥이 굉장히 잘 버티는 흐름이 나왔었다면 오늘은 정말로 실망스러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월 첫날도 움직임이 좋지 못했었고 마지막 날까지도 처음과 끝이 정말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삼월 첫째 주에도 굉장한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삼월 첫째 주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대응해 보시고 다시 시장이 돌아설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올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월 한 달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삼월 사일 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